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희는 큐슈올레길 제9번 코스에 이제 그 무기하라 촌록이 8번인데 9번 코스 이제 가라쓰 도자기 제조소 히나타 가마에 그 도착을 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옛날부터 다인을 비롯한 사람들한테 많이 사랑을 좀 받고 있고요. 그다음에 가라쓰 도자기 임진왜란과 정유재란 때 히데요시가 데리고 온 조선도공들이 발전했다고 해서 가라쓰 도자기를 빛내는 히나타카 가마가선 갤러리의 지금 요 모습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. 그래서 현재 시간이 지금 거의 12시입니다. 저희가 그 나고야 성 방문터에서 많은 시간들을 좀 보냈고요. 현재 이제 9번 위치까지 걸리는 시간은 누적 시간은 이제 저희가 남은 키로수가 한 7km 정도 걸었다고 보시면 됩니다. 하나타 가마까지. 예, 그래서 이제 현재 시간이 12시라 조금 시간을 오버했습니다만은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저희 코스에서 아마 이런 그 좋은 모습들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